아, 사진을.
예. 어.
와, 크다. 대박. <laughs>
안녕하세요. 회뜨는도시어부입니다. 통영 욕지권에 있는 하노대도로 일박 이일 야영 좌대낚시 다녀왔어요. 수온이 불안정해서인지 입질이 오전을 지나서야 시작되었고요. 사이즈나 마리수도 가을보다는 확실히 떨어진 것 같네요. 지금은 전갱이 채비에 우럭이 떠서 물길래 가두리 벽면 수심 이 미터권 정도를 공략해보고 있는 중이에요.
꽃게 들었나?
해야 됐네. <laughs> 네.
내가 들어서 어저저저 선생님 안 들었어.
솜배기 한 마리고 꽃게 두 마리네. 이거는 다 어떻게 해가 담아가요?
이거요? 피 빼서 얼음 넣고 피 빼서 예, 아이, 예, 아이스박스 갖고 가시면 집에 와서 해 떠 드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 산소 이, 이 기포기로 해가지고 예, 그 살려가기도 하고 그래요.
예. 예? 예. 네. 아, 그예. 네네. 아. 어, 저 또 있다, 야. 무엇이 자꾸 나오노? <laughs>
네, 네 개가 마지막이. 이거는 제일 가렵네.
여기 그냥 빨간 스타.
그건 홍게인가, 뭐지? 뭐, 불, 불개인가, 불개, 불, 꽃게인가. 그것도 뭐 있는데?
아,
중간에 그래 잡지 말고 중간에 잡으세요. 장황 물린다. 폭판에. 반대로. 그래 말고.
이래 말고 해. <laughs> 이렇게?
그래 말고. 그렇지. 그, 그래 지어야 돼요.
이러고 이게 무는 거 아닌가? 이거 무는데.
아니요. 그래, 그, 아니, 요, 요, 요렇게, 요렇게.
<laughs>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?
아니요. 그러면 더 물려.
어? 이렇게 하면 못 물 건데.
아니요.
나. <laughs>
안 낫지. 지 스스로 낫다, 이제.
오, 이거는,
요, 요렇게 지어야 돼. 이게 있잖아요.
예.
어, 요렇게.
요렇게.
예.
어, 아, 요렇게.
그래 지어.
문다.
짓는 방법.
<laughs> 무는데?
아, 그래 지는 거 맞아요.
예. 아, 그래요? <laughs>
음. 야.
와, 이거, 우와, 이거, 예.
와, 크다. 진짜 크다. 그거 어디 담아가실 겁니까? 아, 사진을.
예, 아, 음.
와, 크다. 대박. <laughs>